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러자 이것을 구실로 삼아 모세의 리더십에 대한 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이스라엘 종교의 예식, 제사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모세의 대언자, 예언자 같은 위치였습니다. 그리고 미리암 역시 아론의 누이이자 선지자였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가운데서 미리암, 아론, 모세는 중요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세롯에 거할 즈음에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게 됩니다. 구스가 에디오피아라고 생각하면 십보라와 결혼한 후 두 번째 아내를 맞이한 셈이 될 것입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12장 1절의 첫 단어가 말했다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비방이라는 번역이 알맞을 것입니다. 구스 여자 취한 것을 문제 삼는 뜻이 보이지만 그것은 빌미일 뿐 실제로는 리더십에 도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들으셨더라. 모세를 향해 비방하지만 이런 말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입니다. 1절에서 미리암의 이름이 먼저 나오고 10절에서 미리암이 병에 걸린 것으로 보아 모세를 향한 비방과 반기는 미리암이 주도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민수기 기자가 모세에 대해 말합니다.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다. 모세가 리더 중에 리더이지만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세 사람을 당장 회막으로 부르셨습니다. 모세, 아론, 미리암 세 사람은 그리로 갔습니다. 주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 내려오시어 장막 어귀에 서시고 이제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습니다. 그 두 사람이 나가 서자 하나님께서 아론과 미리암 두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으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으로 그에게 알리고 그에게 꿈으로 말해 줄 것이다. 일반적인 예언자는 환상이나 꿈으로 알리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의 경우는 그런 예언자들과 격이나 수준이 달랐습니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그와는 내가 얼굴을 마주 바라보고 말한다. 명백하게 말하고 모호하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나 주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겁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가셨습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 그치고 나니, 곧 주님께서 진노하시고 떠나시고 나니 아론이 미리암을 바라보니 미리암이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었습니다. 미리암은 문둥병 혹은 악성 피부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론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아론이 모세보다 3살 많은 형입니다. 그런데 형 아론이 모세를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내 주여. 히브리어 성경을 직역한 셈입니다. 모세의 리더십에 도전했던 그 결과를 보면서 동생이지만 모세에 대해서 호칭이 달라졌습니다. 내 주여, 우리의 어리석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미리암을 죽은 채로 태어나는 아기처럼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살이 반쯤이나 썩어서 태어난 아이처럼 버려두지 마십시오. 그동안 침묵했던 것으로 보이는 모세는 미리암 문제를 가지고 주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비옵니다. 제발 미리암을 고쳐주십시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리암의 얼굴에 그의 아버지가 침을 뱉었어도 그가 이래 동안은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러니 그를 이래 동안 진 밖에 두었다가 그 뒤에 돌아오게 하여라. 그래서 미리암은 일주일 동안 진 밖에 갇혀 있었습니다. 일주일 격리를 한 셈입니다. 백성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행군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는 행진을 멈추어야 했습니다. 그가 돌아온 뒤에 백성은 하세롯에서 떠나 바란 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을 빌미로 리더십에 도전한 셈이죠. 그들은 남매지간이면서 동시에 공동체의 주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갈등하거나 대립하게 될 때 공동체는 큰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공동체의 중요한 지도자들이 분열하고 대립하게 되면서 공동체는 큰 위기에 빠지게 된 셈입니다. 심지어 미리암이 악성 피부염으로 격리하게 되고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공동체는 출발을 못하고 행진을 못하는 멈추어 서버린 셈입니다. 교회에서 교우 간에 높고 낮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역할과 직분과 직무에서 중요한 일을 맡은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더욱 존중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서로 겸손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